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창조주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네, 오늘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되어 있죠. 이 말씀 어저께 배운 것처럼 로고스란 단어예요. 그 당시 헬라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은 세상을 움직이는 원리, 힘, 법칙을 찾고자 했고 그것을 로고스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그 로고스를 연구하고 그 로고스를 찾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 결과 철학이 발달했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 너희가 찾던 로고스가 누구냐? 너희가 그렇게 발견하고 싶고 알고 싶어 했던 로고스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고 요한은 말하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인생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만남이에요. 정말 인생을 사는 법칙, 인생을 사는 방법, 인생을 사는 원리를 깨닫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게 아니라 한 분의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계시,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 예수님이 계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로고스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이것들을 의도적으로 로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했느냐? 그것은 뭐냐면 헬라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예요. 그들이 사용하는 단어, 그들이 평소 궁금해했던 것을 계기로, 그것을 발판으로 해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좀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세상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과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구속이란 단어 아시죠? 구속. 사실 우리가 교회 나오면 구속이란 단어를 많이 듣습니다. 이 구속이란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한 사건, 그것을 구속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구속이라는 단어 나오면 어떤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를까요? 법정 구속, 자유를 억압하는 걸 떠올리거든요. 그래서 구속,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 교회 와서 구속이다 구속이다 하면 되게 헷갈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우리의 언어에서부터 정말 세상 사람들과 너무 뭐라 그럴까 떨어져 있는 언어를 쓰면 안 돼. 그래서 우리도 노력을 해야 돼. 요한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썼던 것처럼 우리도 정말 세상 사람들이 쓰는 단어를 함께 쓰고 쉽게 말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로고스에 대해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하냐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다르게 말하면 <clears throat> 하나, 다르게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제일 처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창조주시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 누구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다음 부에서 저희 교회에 어, 발달 장애 아이들이 있는 부서가 있는데 그 부서 이제 수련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련회 장소를 찾아 이제 저희가 갔죠. 이제 수련회 장소를 먼저 이제 그 저 다음 부에서 가 있고 제가 나중에 후발대로 이제 출발을 했어요. 출발을 했는데 내비게이션을 켜고 이제 수련회 장소를 갔는데 워낙 그 수련회 장소는 제가 자주 다녔던 곳이라서 어, 잘 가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곳이죠. 그런데 내비게이션이 이상한 길로 안내하는 거예요. 평소에 안 가던 길로. 그래서 고민을 했죠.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아는 길은 이쪽 길인데 왜 이쪽 길을 안내하지? 그런데 보니까 뭐 시간의 여유도 있고, 그래 이번에 한번 내비게이션 믿어볼까? 하고 내비게이션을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정말 엉뚱한 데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처음 가본 길로. 그 왜 이렇게 안내하지 궁금해하고 했는데 아무튼 꼬불꼬불 가다 보니까 수련회 장소에 도착을 했어요. 수련회 장소에 도착을 해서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어떤 사람이 딱 도착하니까 권사님 한 분이 어, 목사님 오셨어요? 목사님 차 많이 막히지 않으셨어요? 딱 묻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예, 저는 그렇게 차가 많이 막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답했어요. 그리고 또 있는데 또 다른 집사님이 오셨어요. 어, 목사님 오셨네요. 차 막히지 않으셨어요? 제일 처음에 묻는 질문이 차 막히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 왜 그런가 했더니만 평소 우리가 다니던 길은 차가 굉장히 막혔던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이 차가 굉장히 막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제 안 막힌 길로 간 거죠. 제가 그때 생각하면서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여러분, 인간이란 어떤 존재예요? 정말 한치 앞에 뭐가 기다리는 것도 모르는 존재잖아요. 우리가 내비게이션의 말을 왜 들어요?
정말 내가 모르는 것들을 알고 있다는 거죠. 교통정보도 알고 있고 교통정보를 반영해서 하는 거니까 내가 믿고 가는 거죠. 앞에 무엇이 기다리는지, 이게 막혀있는지 뚫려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나요? 우리는 몰라요. 누가 그걸 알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날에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왜 그분을 만나야 돼요? 그분이 누구이기 때문에? 창조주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가 창조주를 만나야 됩니다. 왜 만나야 돼요? 하루하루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되잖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알아요? 내 인생에 무엇이 기다리는지, 내 인생을 어디로 가는 게 맞는 길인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물어야 되죠. 그리고 따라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요한은 하나님을 소개합니까? 그분을 왜 만나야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그분이 뭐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어때요? 정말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믿으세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는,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정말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날마다 그분에게 물어야 돼요. 날마다, 일마다, 시마다, 때마다 어떤 일에 닥쳤을 때 그분에게 물어야 돼요. 왜요? 그분이 창조주면 그분이 제일 잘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그러나요? 어쩌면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의 운전대 주인이 돼서 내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냐는 거예요. 가끔 내비게이션도 어떤 분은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내비게이션 음량을 줄여놓는 거예요. 꺼놓는 거예요. 안내를 듣기 싫어서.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인정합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분이심을 인정해야 돼요? 그럼 우리는 날마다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돼요. 그분이 정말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만드셨고 어떻게 인도하시길 원하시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분에게 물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얼마나 묻고 있고 그분을 의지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에 요한은 뭐라고 소개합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우리도 한번 물어야죠. 우리는 정말 그분이 정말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임을 믿고 신뢰하고 있는지, 그리고 날마다 그분에게 묻고 정말 그분이 어, 내 인생에 정말 인도하심을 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우리 인생에 정말 지혜를 묻고 구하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요한은 로고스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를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하길 원해요. 정말 우리는 얼마나 세상 사람들과 소통하길 줄 아는 사람인지, 그들과 정말 대화 나눌 줄 아는 사람들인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소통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세상의 중심에. 그리고 그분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것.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믿는지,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날마다 그분에게 물어야 돼요. 난 얼마나 묻고, 있, 묻고 있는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되심에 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날마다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고 기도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그날에 정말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믿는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입으로는 창조주라고 고백하기만 하지 정말 마음속 깊숙한 곳에 그분이 창조주 되심을 믿고 있고 인정하지 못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그분이 창조이심을 믿는다면, 그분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심을 믿는다면 정말 그분께 나아가 묻고 정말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혹시 내가 내 인생의 핸들을 내가 쥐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믿음의 길을 하나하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우리 인생을 정말 우리 인생의 핸들, 핸들을 붙잡고 정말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줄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